바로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케이스로는 헬멧이 내피 분리형이신 분들은 헬멧에 이미 너무 많은 쉰냄새가 날 경우 내피 분리를 하시고 세탁을 어쩔 수 없이 감행해야 됩니다. 보통 일 년에 한 번씩은 하시는 게 좋고, 한 번 헬멧 세탁을 할 때 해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때꾸중물이 정말 장난이 아닙니다. 내가 여지껏 이걸 쓰고 다녔다니 하고 이렇게 현타가 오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 내용은 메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중성세제로 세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 이게 종류가 좀 많습니다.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제가 추천드리는 건 이렇게 식물성계 중성세제 하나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가격도 그리 안 비쌉니다. 이게 그리고 또 친환경 세제라 사용하시는데 제일 무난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피존 있죠? 그 제품 라인에도 이 중성세제가 있으니까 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세탁 방법은 간단합니다. 분리한 내피들은 중성세제 푼 물에 좀 담궈 놨다가 이렇게 조물조물 하셔서 헹군 뒤에 세탁망에 넣어서 세탁기에 탈수 한번 하시고 선선하고 바람이 잘 부는 곳에 말리면 됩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정말 잘 말려야 됩니다. 천천히 말리면 큼큼한 냄새가 다시 이렇게 스며들 수가 있으니까 주의해 주셔야 돼요. 내피를 제거한 쪽은 이렇게 물티슈로 가볍게 닦아주시고 말리셔도 좋습니다. 냄새의 주 원인이 이렇게 내피이기 때문에 굳이 시중에 나와 있는 클렌징 제품 사서 안 뿌리셔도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게 다 마르고 나서 내피 장착하고 났을 때 그냥 향기 나는 거 한번 뿌려주시면 기분이가 참 좋아집니다. 자, 이제부터 문제인데요. 내피 분리가 안 되는 헬멧인 경우입니다. 제 것도 내피 분리가 안 되는 헬멧을 주로 쓰고 있습니다. 저는 내피 분리가 잘 안 되어도 헬멧 세탁을 하는 게 낫다 주의라서 지금처럼 장마철 끝나고도 세탁을 안 하면 계속 사용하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냄새가 정말 개쩝니다. 차라리 세탁을 하시는 게 낫습니다. 세탁 방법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입니다. 내피 절개 없이 앞에 말씀드린 중성 세제로 충분히 담궜다가 이렇게 쪼물쪼물해서 꾸중물 싹 빼주시고 충분히 헹구어내면 이게 말리는 겁니다. 햇빛이 좀 쨍쨍한 날에 낮에 밖에 내놓고 말리셔야 됩니다. 날이 좀 흐리거나 해가 좀 떨어진 날 하시면 내피 분리가 안 되는 헬멧이기 때문에 잘 안 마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큼큼한 냄새가 나기 쉽습니다. 그래도 세탁 안 한 것보다는 진짜 훨씬 좋습니다. 두 번째 방법은 제가 현재 하고 있는 방법인데 내피를 한쪽만 절개해서 세탁도 하고 말리기도 하는 방법입니다. 내피 분리가 안 되는 헬멧은 비교적 저렴해서 제가 쓰는 헬멧은 삼만 원짜리인데 그래서 부담 없이 내피 한쪽을 절개를 했습니다. 너무 더러워서 쓸 때마다 스트레스를 받는 것보단 내피가 한쪽이 절개되어 있어도 깨끗한 게 낫다고 생각이 들어서입니다. 헬멧 정 가운데 쪽을 절개하셔도 되고 측면 한쪽을 절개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쪽을 절개하고 나면 안쪽까지 이렇게 세탁하기가 쉽고 말릴 때도 그쪽으로 통풍이 잘 돼서 큼큼한 냄새가 덜 나게 됩니다. 이와 같이 하면 나중에 향기 나는 것을 뿌려도 그 특유의 고여있는 냄새가 잘 나지 않아요. 여러모로 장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어 제가 하고 있는 방법을 공유드립니다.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날이 좋은 날에 중성 세제를 푸셔서 담그신 다음에 이렇게 세탁 쪼물쪼물 하시고 충분히 말리면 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향기 나는 거 칙칙 한번 뿌리면 또 기분이가 좋겠죠. 자, 오늘은 헬멧 내피 관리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 드려봤고요. 세탁까지는 아니더라도 냄새가 그렇게 심하지 않다면 세탁 말고 그냥 평소에 잘 말리시면 좋습니다. 햇빛이 쬐 때마다 충분히 밖에 그냥 내놓으세요. 그게 훨씬 좋습니다. 아무리 피곤하셔도 어디다가 이게 박아놓으면 안 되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도 형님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더 유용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